근데 그분이 전사하신 곳이 이 근방이에요. 임진왜란 때부터 열심히 잘 싸우셔가지고 우리 부안 쪽에서, 부안 고창에서는 정말 일 등 장군님이시죠. 근데 돌아가신 쪽이 이쪽이에요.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최영국 장군 포함해서 아들, 아드님들 두 분 돌아가신 데가 이 근방입니다.
아니요, 부안 여가 있어요.
에, 이곳은 에, 정유재란 당시 천오백구십칠 년 우리 최홍국 의병대장과 삼부자 명달 경달 에, 구십이 의사가 왜적들과 싸우다 순절한 곳입니다.
부안 읍내에 있어요. 예, 거기는 용인에 종손이
바로 또 이 전적비 옆에는 에, 코무덤이 있습니다.
저기
에, 지난 박삼종 스님께서 일본에서 환국한 코무덤을 모시고 있습니다.
거기는 경기도 문화재인데 구에서 관리해 줄 텐데.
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그 양반이 삼정승만 복당을 한 양반이요. 그 정조가 원래는 삼정승 씨하는데 당파 싸움이 일어나니까 혼자 혼자 다 해버리고.
아, 이곳은 정유재란 호벌치 전적비가 안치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 옆에는 에, 일본에서 환국한 코무덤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어, 유일하게 이 코무덤이 일본에서 환국한 무덤은 이곳뿐입니다. 에, 임진창의 구십이 의사의 에, 추모를 에, 남당 회맹단에서 어, 참여를 하고 지금은 이 호벌치 전적지에서 어, 그야말로 이곳에서 어, 전투를 통해서 우리 선조들이 전부 순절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곳에 와서 유적지를 함께 탐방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
자, 여기가 비고요. 그 다음에 저 옆에가 코무덤이에요. 코무덤이고, 자, 여기 보시면 의병을 모아서 의병들이 동네에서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. 그때 지었던 시예요. 산새는 모두 세월 끄는데 강물은 예? 옛 소리로 흐르네. 요사 노랑께 밤달에 놀라니 의기로운 정령을 모으네 라고 하는 이 시를 써가지고요. 우리 어, 그때 말하면 주민들을 독려를 해가지고 의병을 모아서 잘 해갔어요. 그래서 이곳에서 우리 부안은 또 이 옆에 가면 타루비가 있어요. 타루비가 뭔 비인지 아시죠? 타루비는 네? 공적비가 아니고요. 사람 다 죽어서 더러운 비들이 공적비가 아니고 타루비란 말이 사실은 중국에서 온, 온 말이에요. 그 비석을 보고 백성들이 눈물을 흘렸다 해서 타루비라고 부르는데요. 우리 부안에 옆에 가면 그때 정유재란도 이유라고 하는 선생님이
여기는 무슨 살 잘 심어놨네.
자, 분향을, 네, 분향을 같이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 네. 그러니까 여기
중앙 회장님, 중앙 주장 앞으로 앞으로 저 앞으로 가서 옷 입으세요.
줄을 맞춰주세요. 이렇게 줄. 네, 우리 최수희 회장님하고 최희석 대표 회장님하고 최기식 회장님하고 이렇게 세 분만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최 씨도 참 많네. 그냥 막 똑같죠.
부자 선수시아요. 여기 보시다시피 이곳은 민충사입니다. 최홍국 의병대장을 모시는 백사십육 위, 백사십육 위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매년, 여기는 전라북도 문화재입니다. 전라북도 문화재로서 어, 정부에서 많은 지원도 해주고, 또 이 앞에 지금 현재 갈대밭이지만 저 땅도 전부 우리 여기 주차 부지로 전부 확보된 땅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뒤에 보이는 이 산을 어, 우리가 다시 에, 정책적으로 좀 매입을 해서 어, 우리 최홍국 의병대장의 묘지를 일로 지금 옮기려고 합니다. 그래서
원장으로 제가 연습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수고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솔기에 의해서 분향예를 올리겠습니다. 행 분향예 잔인인 구전관 그 봉양 공로 제유색 조치 계간 대위 국향서리 봉양 공로 간세위 간수 예. 고기 반안점 개 분향관 간세위 간수 고기 그냥 나란히 쓰세요. 나란히 쓰세요. 가운데, 가운데는 꼭 잊지 마세요. 자, 제 선생 향안전 개 여기 올라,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그, 그런가.
개 나라 나라에 삼상향 선, 어, 그냥만 앉으세요.
앉으세요.
앉아요.
앉으세요. 앞에 가세요.
아, 세 분이 다 같이 앉으세요.
뒤로 뒤로 앉아.
네. 삼상향.
세 번, 세 번 이렇게.
정신.
한 번만 하면 되지?
삼고기 문현관 그 제위장 같이 서서 인사하는 걸로 할까요? 네,
동양과
그 재배 재배 재배
재배, 혼자만
손 다 같이
손,
다시 국군 정신
정신.
아닌 동양관적 대예지.
아니, 저
대지하세요.
가만히 있어.
일은 안 되는 거죠. 여기는 통행이 안 돼. 저리 나.
그냥 와서
자님 건강
예, 필요.
담고기 십 초.
우리 최수보 어르신은 참 그 과거에 교직에 계셨고 부안군 향교의 선생님이십니다. 그래서 한학도 가르치시고, 근데 여기 원장님을 이번에 맡으셨어요. 그래서 우리 최홍국 대장님 저 영정뿐만 아니라 이 모든 관리를 우리 최수모 씨께서 부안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입니다. 여러분들, 근데 제가 흉내를 하나 못 봐가지고 참 제가 어려워요. 아저씨 아저씨 하는데 제가 어려워요.
박수 한번 쳐드릴게요.
<laughs>